안녕하십니까. 남강언어의 남강입니다. 오늘 고전시가 9강 몇 쪽인가요? 65쪽 집장가와 그 다음에 형장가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30분 안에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작품에 집장가와 형장가가 같이 수록된 것은 고전시가를 같이 묶고 수록했다는 것은 공통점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공통점이 있죠. 그렇죠? 춘향의 비극을 다루고 있죠. 먼저 집장가 보게 될 겁니다. 집장가 볼 겁니다. 자, 매질을 당하는 노래란 의미 형태입니다. 매질을 당하는 형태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사또의 수청을 들지 않아 춘향이가 매질을 당하는 노래가 될 겁니다. 자, 볼 겁니다. 집장군노 거동을 보라 걷습니다. 집장군노 거동을 보라. 지금 집장가에서 보게 되면 집장군노 거동을 보라. 여기 부분은 매번 일단 반복되는 구절입니다. 자, 반복이 된다는 것은 운율, 리듬감을 갖다 형성해 주게 되죠. 음악성을 배가시켜 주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반복될 때마다 내용은 이를테면은 내용은 구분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자, 봅시다. 집장군노 거동을 보라 걷습니다. 여기다 쭉 몇 줄. 판소리 사설체의 성격을 볼 수 있죠. 판소리 사설체의 성격을 볼 수 있다고 씁니다. 춘향을 동틀에다 동그라니 올려 매고 습니다. 지금 집장 군노가 춘향을 매질하기 위해서 동틀에다가 매는 상황입니다. 행동 묘사가 보이게 되죠. 형장 한 아름을 걷습니다. 자, 매 한 아름을 디립다 접속 안 하다가 춘향의 앞에다 좌르르 펄트리고 걷습니다. 좌르르 음성상징어가 보이게 되죠.
좌우 나졸들이 집장 걷습니다. 집장 걷습니다. 매질을 하는 집장을 배립하여 걷습니다. 모시고 서서 이 뜻입니다. 본보 듣주어라 엿주어라 바로바로 아랠 말씀 없소. 사또 안전에 죽여만 주오 걷습니다. 사또 안전에 죽여만 주오. 여기다 밑줄. 자, 사또 안전에 죽여만 주오 걷습니다. 누구의 말인가요? 춘향의 말이죠. 자, 죽음을 각오한 춘향의 말입니다. 일편단심이죠. 어쨌거나 자, 또 보게 되면 집장 군노 거동을 보라고 씁니다. 반복되죠. 음악성을 배가시켜주죠. 서사를 구분짓는 역할을 해주게 되죠. 형장 매 하나를 고르면서 이놈 집어 느긋느긋 저놈 집어 능청능청 걷습니다. 어쨌거나 음성상징어가 보이는 부분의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요. 춘향이를 곁눈을 주며 저다리 들어라. 골 부러질라 뼈 부러질라 눈 감아라 보지를 마라 걷습니다. 자, 집장 군노가 춘향을 걱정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 죽은들 그렇습니다. 나 죽인다고 한들 너를 매우 치려느냐 그렇습니다. 너를 심하게 치겠느냐 이 뜻입니다. 설의법 형태죠. 걱정을 말고 근심을 마라 그렇습니다. 염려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내용이 끊어지게 됩니다. 집장 군노 거동을 보라 그렇습니다. 형장 하나를 골라주고 선뜻 들고 내닫는 형상 같습니다. 지옥문 지키었던 사자가 철퇴를 들어 메고 내닫는 형상 같습니다. 자, 형장의 모습을 지옥문 지킨 사자라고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좁은 굴에 벼락치듯 너른 들에 번개하듯 같습니다. 여기 표현기법상 직유법이자 대구법 형태가 보이겠죠. 십리만치 물러섰다가 오리만치 달려들어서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하나를 드립다 딱 붙이니 때리니 아이고 이 일이 웬일이란 말이오 그렇습니다. 이 일이 웬일이란 말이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집장가는 그때 당시 직업 가수에 불려진 경기 12잡가 중 하나로 할 테면 잡가의 형태입니다. 아이고 이 일이 웬일이란 말이오. 이 부분은 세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춘향이 한 말이다. 혹은 춘향이 매질을 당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 있는 사람들의 반응이다. 혹은 노래를 하는 가수의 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이 일이 웬일이란 말이오. 허허, 야, 년아, 말 듣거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요. 꽃은 피었다가 저절로 지고 그랬습니다. 꽃 동그라미입니다. 춘향이죠. 잎은 돋았다가 다 뚝뚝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잎 동그라미죠. 춘향이죠. 허허 한치 광풍에 낙엽이 되어 걷습니다. 광풍, 광풍 세모입니다. 자, 사또의 횡포죠. 사또의 횡포죠. 달리 보게 되면, 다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춘향에게 가해진 시련이 되겠죠. 광풍의 낙엽이 되어 청버들을 좌르르 훑어걷습니다. 훑어걷습니다. 버들이 흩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청버들 동그라미 춘향이죠. 맑고 맑은 구곡 지수에다가 풍기덩실 지두덩실 걷습니다. 지두덩실 걷습니다. 음성 상징어가 보이고 있죠. 흐느거려 떠나려 가는구나 걷습니다. 자, 떠나려 가는구나, 떠나려 가는구나, 떠나려 가는구나. 이 부분은 춘향에게 비극이 일어날 것을 전하는 부분 형태가 될 겁니다. 말이 못된 대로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 한번 써라 정리하고 다음 작품으로 넘어가는 게 낫겠습니다. 예. 지금 집장가 좀 볼 겁니다. 예. 지금 집장가에서 춘향의 상황은 사또의 수청을 들지 않아 가지고 춘향이가 매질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춘향의 태도는 이몽룡에 대한 일편단심 죽음을 갖다 각오하고 있죠.
지금 표현상의 특징에 보게 되면 집장 군노 거동을 보라, 이것처럼 판소리 사설체의 성격을 갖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시행 부분들이 반복되는 부분이 있죠. 마찬가지로 집장 군노 거동을 봐라, 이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집장 군노 거동을 봐라, 이걸 통해서 서사 부분을, 내용을 갖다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요. 아까 좁은 골에 벼락치듯 너른들의 번개하듯, 여기 부분에서는 직유법이나 대구법 형태도 보이고 있죠. 음성 상징가 많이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개 부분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집장 군노들이 춘향이 매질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상황과 춘향을 매질한 부분의 형태의 어떤 시간의 경과가 보이게 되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의법도 보였죠. 그 다음에 이 작품의 주제는 신관 사또의 횡포와 그 다음에 춘향의 정절이 될 겁니다. 춘향의 정절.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부분은 어쨌거나 잡가가 무엇인가, 잡가의 의미에 대해서 서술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작품에 나오는, 다음에 수록된 형장가와 공통점을 부분을 잘 정리를 해봐야 될 겁니다. 그렇죠? 어쨌거나 춘향의 비극을 다루고 있다는 측면에서 공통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몽룡에 대한 춘향의 정절을 노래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될 겁니다. 더 나아가서 본다면 서정주의 춘향 여분과 같이 더불어 해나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요. 형장가죠. 형장이란 뭐냐? 매를 맞고 옥에 갇혀있는 춘향의 신세를 노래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잡가입니다. 자, 한번 볼 겁니다. 자, 형장 것입니다. 죄인을 신문할 때 쓰는 매죠. 태장 것입니다. 볼기를 칠 때 쓰는 매죠. 삼모진 도리매 것입니다. 죄인을 때리는 데 사용하는 몽둥이죠. 형장, 태장, 삼모진, 도리매로 하나를 치고 짐작할까, 둘을 치고 그만둘까 것입니다. 30도 것입니다. 30번이죠. 30번에 맹장하니 것입니다. 형벌로 볼기를 치니 일촌 간장이 다 녹는구나 것입니다.
걸렸구나 걸렸구나 1등 춘향 걸렸구나 그렇습니다. 걸렸구나 여기다 밑줄 small a죠. 걸렸구나 small a죠. 1등 춘향 small b죠. 걸렸구나 A small a A A B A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사또 분부 지엄하니, 사또 분부 지엄하니 인정일랑 두지 마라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여기까지 보게 되면 춘향이가 갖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죠. 국곡 투식 그렇습니다. 국곡 그렇습니다. 국가의 곡식을 이야기하는 거죠. 투식 그렇습니다. 자, 투식. 도둑질하여 식, 먹을 식 먹었느냐, 아니면 엄형 중치는 무삼일고 그렇습니다. 엄하게 벌을 주고 무겁게 다스린 것은 무슨 일인가 이 뜻입니다. 살인 도모하였느냐 그렇습니다. 자, 사람을 죽이겠다고 도모하였느냐, 항세 족수는 무삼일고 그렇습니다. 자, 결국 뭐예요? 자, 목에다 칼을 쓰고 발을 채우는 것은 무슨 일이냐 이 뜻입니다. 관전 발악하였느냐 그렇습니다. 관청에서 자, 악을 썼느냐 이 뜻입니다. 옥골 채심은 무삼일고 그렇습니다. 뼈를 심하게 꺾어버린 것은 무슨 일이냐 그렇습니다. 그렇죠? 구조가 좀 비슷하네요. 대구법 형태죠. 전체적으로 여기 부분의 형태는 춘향의 신세를 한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보게 되면 불쌍하고 가련하다, 춘향 어미가 불쌍하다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춘향 어미에 대한 동정심이 드러난 부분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뒷장입니다. 먹을 것을 옆에다 끼고 옥 모퉁이로 돌아들며 그렇습니다. 옥의 형태는 감옥이 되겠죠. 춘향 어미가 춘향을 보러 오는 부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몹쓸년의 춘향이야 허락 한마디 하려무라 그랬습니다. 이 부분은 왼쪽에다가 춘향모라고 적어주세요. 춘향모가 한 말입니다. 몹쓸년의 춘향이야 허락 한마디 하려무라 그랬습니다. 다음 춘향입니다. 왼쪽에다 춘향이라고 적어주세요. 아이고 어머니 그 말씀 마오 허락이란 웬 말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요. 옥중에서 죽을 망정 허락하기는 나 실소 그렇습니다. 자, 옥중에서 죽을 망정 이몽룡에 대한 정조를 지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거나 여기까지 보게 되면 춘향과 춘향모의 대화 부분이 나타난 부분입니다. 춘향모는 춘향을 회유하고 있고요. 춘향은 변치 않는 일편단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죠. 자, 새벽 서리 찬바람에 울고 가는 기러기야 그렇습니다. 새벽 서리 찬바람에 울고 가는 기러기야 그렇습니다. 자, 서리 찬바람. 자, 서리 찬바람, 세모, 시련이죠. 울고 가는 기러기야 그렇습니다. 울고 싶은 것은 화자이겠죠. 춘향이겠죠. 기러기에다가 울고 간다고 표현했네. 감정이입입니다. 한양 성내에 가거들란 것입니다. 도련님께 전하여 주렴 것입니다. 무엇을? 날 죽이오, 날 죽이오, 신관사또야 날 죽이오. 자, A, A, B, A 구조가 보이겠죠. 날 살리오, 날 살리오, 한양 낭군님이 날 살리오 그렇습니다. 그렇죠? A, A, B, A 구조가 보이고 있죠. 자, 어쨌거나 춘향의 애끓는 어떤 심정이 부각된 부분 형태입니다. 옥 같은 정갱이에, 하얀 정갱이에 유혈이 낭자하니 그렇습니다. 피가, 붉은 피가 낭자하니 그렇습니다. 여기 부분은 색채 대비를 통해서 춘향의 고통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춘향의 고통을 표현하고 있죠. 속절없이 나 죽겠네. 옷 같은 얼굴에 옷 같은 정갱이나 옷 같은 얼굴이 전부 춘향의 외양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부분 형태죠. 진주 같은 눈물이 방울방울 떨어진다 그렇습니다. 진주 같은 눈물이 방울방울 떨어진다 그렇습니다. 여기 부분은 춘향의 슬픔을 표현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자, 석벽 강상 찬바람은 그렇습니다. 석벽 그렇습니다. 감옥벽이라고도 할 수 있고, 예. 자, 석벽 강상 찬바람은 그렇습니다. 여기 어쨌거나 세모입니다. 시련이죠. 살 쏘듯이 그렇습니다. 화살 쏘듯이 들이 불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춘향에게 닥치는 시련의 형태가 될 겁니다. 벼룩 빈대 바구미는 여기서 물고 재도 뜬내 그렇습니다. 그렇죠? 석벽에 섰는 매와 나를 보고 반기는 듯 그렇습니다. 석벽에 섰는 매와 나를 보고 반기는 듯, 나를 보고 반기는 듯. 도와 유수 그렇습니다. 유수 묘연이 그렇습니다. 자, 도와 복숭아꽃이죠. 유수 흐를 유자 물수자, 흐르는 물에 아득히 툭 떨어져 굽이굽이 솟아난다 그렇습니다. 자, 도와 유수, 도와 유수 뚝 떨어져 굽이굽이 솟아난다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이 상황 속에서 옥 속에서 이몽룡을 그리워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전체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형장가요. 집장가는 춘향이가 매질을 당하는 부분이고, 형장가는 매질을 당하고서 감옥에 옥에 갇힌 신세를 노래한 잡가 중에 잡가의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춘향의 상황은 춘향이가 매를 맞고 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죠. 춘향의 정서 및 태도는, 춘향의 정서는 어쨌거나 일편단심 이몽룡에 대한 그리움이 일테면 나타나 있고, 태도는 춘향 모의 회유에도 굴하지 않는 일편단심의 의지적 태도를 갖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표현상의 특징 보게 되면 화자를 여러 사람으로 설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춘향과 춘향의 모의 대화체 구조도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의문형 반복, 거기 부분이죠. 무삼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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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문형 반복을 통해서 춘향의 억울한 상황을 갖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춘향의 억울한 상황을 강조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A, A, B, A 구조가 보이게 되죠. 걸렸구나, 걸렸구나, 1등 춘향이 걸렸구나, 이런 부분들이. 그 다음에 유사한 문장 구조 보이고요. 자연물에 감정을 이입하는 감정이입의 소재가 보이게 되죠. 기러기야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춘향의 외양을 묘사한 부분이 옷 같은 정강이라든가 옷 같은 얼굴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춘향의 외양을 갖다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야기하게 되면 고통이라든가 슬픔을 묘사한 부분에 보게 되면 색채 대비가 보이는 겁니다. 옷 같은 얼굴에 유열 그렇습니다. 붉은색 색채 대비죠. 옷 같은 정강이에 그렇습니다. 옷 같은 정강이에 뭐라고 했죠? 정갱이에 옷 같은 정갱이에 유열 그렇고 옷 같은 얼굴에 진주 같은 눈물, 이런 부분에서 색채 대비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재 부분에 있어서 기러기 부분, 감정이입의 소재란 걸 한번 잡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타 작품에서 이몽룡을 상징하는 소재로 이화가 나오게 되는데, 이 작품에서 도화 유술한 부분이 있는데 도화 부분을 이몽룡을 상징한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작품의 주제, 신관사또의 횡포와 그 다음에 이몽룡에 대한 춘향의 정절을 이야기하고 있는 작품이죠. 전체적으로 이 작품의 중요한 부분은 가장 중요한 형태는 작가가 무엇이다. 그 다음에 앞에 나와 있는 집장가와 공통점 정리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작품의 표현상 특징 등을 잘 정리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상이고요. 오늘 긴 작품 수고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